그래서 전치사의 명사로 부사에서 측정에서 벗어난 여기에서 끝나야 돼요.
측정에서 나온 벗어난.
벗어난, 안 맞는, 네, 나온 이렇게 끝나야 얘가 형용사의 의미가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부사가 되겠죠.
네.
네, 도서관 카드. 그래서 이게 뭐 대충 이렇게 쓰이기도 하고요.
네. 저는 잘못 적었어요.
네.
네.
그리고 조금 어, 단어 잘못 보신 것 같아가지고 빈칸 채우셨죠?
네.
이게 전치사니까 여기에 어쨌든 자동사가 들어가야 하는 거잖아요.
네.
Make는 자동사로 보기 힘드실 거예요. 거의 대부분 만들다라는 뜻으로 쓰일 거니까.
네.
우리 그 회화 책에 했던 칠십이 번까지 있고 그 이후로 make나 have나 get이나 take나 뭐 do 이런 애들을 우리가 만능 동사라고 부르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명사하고 만나서 뭐뭐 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만들어지는 짝꿍들이 있어요.
네.
그런 애들이 또 쭉 리스트가 있으니까 한 번씩 칠십삼 번부터 이렇게 보시면 엄청 많이 있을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여러 개의 이 의미들이 비슷한데 꼭 이렇게 써야 되는 것들도 있거든요. 바뀌면 의미가 또 달라지는 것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 우리말 좀 다양하게 기억해 주시면 편하실 거예요.
네.
오히려 영어 단어가 쉬운 게 좀 더 많아요. 여기에도 의미가 신속한.